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정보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샌드박스에 관해 전해드릴 최신 이슈가 나와서 브리핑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브리핑 시작에 앞서서 저희 채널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채널 소통방은 일체 유료 정보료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슈입니다. 삼양식품그룹의 미디어 커머스 계열사 삼양애니가 글로벌 메타버스 게이밍 플랫폼 더 샌드박스와 파트너십을 맺고 테마랜드를 선보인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파트너십을 통해 양사는 삼양식품 브랜드와 컨텐츠 아이피를 이용해 엔에프티 상품을 기획, 제작하고 랜드를 조성해 샌드박스 플랫폼 이용자들이 즐길 수 있는 참여형 서비스를 운영할 계획입니다. 여기서 삼양애니는 삼양식품의 아이피 및 컨텐츠 관련 메타버스, 엔에프티 사업을 담당하고 있는데 현재 삼양식품의 글로벌 공략을 위한 이커머스 사업 강화 및 플랫폼 판매망 구축을 통한 온라인 판로 확대에 나서고 있고 앞으로 더 샌드박스와 함께 글로벌 시장을 공략할 방침입니다. 이번 파트너십을 맺는 삼양식품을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삼양식품은 세계 일류 사품 라면 생산 기업으로 선정되었고 삼양식품의 대표라면은 삼양라면, 불닭볶음면, 육개장 등이 있습니다. 알트코인 암흑기라고 불리는 현 시점에서 더 샌드박스는 많은 글로벌 기업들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으며 식품 브랜드와 메타버스라는 새로운 조합을 통해 그동안 보지 못했던 색다른 체험을 만들어낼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어서 다음 이슈로는 메타버스 플랫폼이 블록체인 기술을 바탕으로 토큰 경제를 설계하고 있지만 되려 난해한 crypto 생태계로 대부분은 메타버스 생태계에 들어가는 단계부터 망설이게 됩니다. 이에 더 샌드박스는 여러 파트너사와 함께 crypto 물을 빼 재밌고 직관적인 방향으로 접근성 높인 메타버스 세계를 보여주겠다는 목표를 세우고 있습니다. 더 샌드박스는 완전한 탈중앙화 생태계를 지향하고 있는데 회사 역시 메타버스의 관리자가 아닌 참여자로서 자리 잡을 계획이며 오 년 내 샌드 토큰이 전체 이용자 측으로 넘어가면 더는 샌드를 소유하지 않을 계획입니다. 다만 생태계 조성을 위해 당분간의 중앙화 과정은 불가피하다는 설명인데 현재 더 샌드박스는 크리에이터 작품 발행에 앞서 검수하는 과정을 거치고 있으며 공개된 엔에프티 환경에서는 아이피 도용, 선정적이고 폭력적인 작품 등으로 전반적인 질이 저하될 수 있기에 우선 투표 시스템 등 이용자 거버넌스가 이뤄지기 전까진 관리가 필요하다는 판단입니다. 마지막으로 제 개인적인 생각을 보태서 말씀드리자면 뽀로로 엔에프티와 데스티니 차일드 엔에프티를 조합해 아바타 게임을 만들 수 있지만 저작권 문제도 있고 이용자 입장에서 만족할 만한 컨텐츠를 만들고 있어 시간이 조금 걸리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또 샌드박스가 삼양식품 브랜드를 비롯한 수많은 국내 회사도 더 샌드박스 생태계의 파트너사로 편입했는데요. 국내 기업뿐만 아니라 뽀로로, 제페토, 에스엠, 큐브 등이 파트너로 협업을 맺었는데 알트코인 암흑기 속에서 계속해서 파트너십을 맺는 것으로 보아 샌드박스의 전망은 여전히 밝을 것으로 보이고 있고 이승희 대표가 말했던 것처럼 한국은 메타버스에 최적된 나라인 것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샌드박스에 대한 악재나 문제는 없고 좋은 소식들만 들려오는 것으로 보아 알트코인의 암흑기가 끝나고 알트코인 대장주들이 차츰 회복세를 보여준다면 샌드박스 또한 가격이 올라갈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 샌드박스의 상승할 여력이 충분해 보인다는 말씀 드리면서 금일 브리핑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투자하시는 데 있어 오늘의 정보가 조금이나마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샌드박스에 관해 또 다른 이슈가 있으면 다시 한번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채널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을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소통방은 일체 유료 정보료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